파이 지갑을 열어본 사람이라면 느꼈을 것이다. 한동안 입구 역할만 하던 온램프 아래에 조용히 새 단추가 생겼다는 것을. 이름은 Exchange. 하지만 겉보기에 익숙한 그 단어가 곧장 대형 거래소의 불꽃놀이를 뜻하는 것은 아니다. 파이는 줄곧 상장으로 가치를 증명하지 않는다, 쓰임으로 가치를 만든다는 노선을 굽히지 않았고 이번에도 예외가 아니다. 이 버튼은 거대한 호가창으로 뛰어드는 문이 아니라 사용자의 일상과 맞물려 흐르는 자산의 출구, 즉 off-ramp의 형태로 이해하는 편이 정확하다. 온램프가 현금 계좌 모바일 결제를 파이로 바꿔넣는 수도꼭지라면 Exchange는 생활에서 쓰고 받은 파이가 필요할 때 다시 법정화폐로 흘러나가게 하는 배수관에 가깝다. 파이가 만들고자 하는 경제 루프는 단순하다. 파이로 물건을 사고 서비스의 값을 치르고 일과 기여로 파이를 받고 필요시 일부를 현금화하여 다음 쓰임을 준비하는 순환. 그리고 이 루프의 완성엔 거대한 중앙화 거래소가 필수 조건이 아니다. 제삼자 결제 파트너, 신뢰할 수 있는 지급 결제 네트워크, 지역별 규제에 부합하는 계좌 연동만으로도 충분히 구현할 수 있으며 지갑 속 Exchange는 그 기능을 사용자 관점에서 한 버튼으로 정리해 놓은 셈이다. 그럼에도 어딘가에선 여전히 어느 날 갑자기 상장 대폭발 같은 풍문이 맴돈다. 몇몇 매체는 투표니 예비 검토니 하는 조각난 단서를 확대 해석하고 다른 쪽에선 abusing 계정과 투기적 물량을 들먹이며 불안을 키운다. 하지만 단순 상장은 체질 개선이 아니다. 사용처가 빈약한 코인의 상장은 오히려 번쩍이는 간판만 달아준 채 사람들을 가격 그래프의 롤러코스터로 몰아넣는다. 파이의 강점은 초대와 신뢰, 실명 기반 사용성과 폐곡선 수요에서 나온다. 따라서 유동성의 문을 여는 일은 필요하지만 그것이 투기 광장을 여는 방식일 필요는 없다. 지갑의 Exchange는 누가 어디서 보냈는지, 무엇을 근거로 정산하는지, 어떤 용도로 전환되는지를 최소 공개 원칙으로 흘려보내며 거대한 화면의 불꽃이 아니라 조용한 결제 승인음과 영수증의 잔열로 존재감을 드러낸다. 파이를 놓쳤다고 느끼나요? 인터링크 네트워크는 현장에서 체감되는 배치 속도, 실패율, 정산 완료까지 걸린 시간을 나란히 보여준다. 눈을 사로잡는 약속 대신 손끝에 닿는 수치가 말한다. 소문과 확신 사이의 간극을 생활 데이터가 메운다. 사용자의 하루를 따라가 보자. 아침엔 무인 카페에서 파이로 커피를 결제하고 점심엔 라이드 비용을 또래에게 피이피로 송금하며 저녁엔 과외비를 분할 송금한다. 하루의 숨이 고르듯 결제도 고르게 이어지고 가맹점은 카드 정산 수수료 대신 거의 들리지 않는 수수료의 바닥을 체감한다. 장부 정리는 자동화되고 영수증은 이벤트 로그로 변환되어 회계 앱의 칸칸에 술술 들어간다.
필요할 땐 지갑의 Exchange를 눌러 일부를 계좌로 돌려놓는다. 거래소 회원가입, 입출금 주소 복붙, 설명하기 어려운 수수료 단계 따위가 없다. 에이엠엘 여권, 확인 주소 검증 같은 준법 절차는 백그라운드에서 조용히 완료되고 사용자는 승인이라는 한 글자 감각만 기억한다. 신분 확인이 필요한 상품도 결제 흐름 안에서 매끄럽게 처리된다. 나이는 증명되지만 생년월일 전체가 노출되지는 않고 자격은 확인되지만 불필요한 개인정보는 남지 않는다. 이렇게 구축된 루프는 유동성, 익명성, 책임성 사이의 균형을 사용성으로 번역한다. 아이디 인증을 마치면 아이티엘지가 하루에도 몇 번씩 조용히 적립된다. 채굴기도 팬 소음도 없다. 휴대폰과 본인 얼굴, 생활 속 결제 포인트만으로 작은 현금 흐름이 쌓인다. Interlink Network는 그 움직임을 과장 없이 이어붙여 가계부의 숫자만 살짝 다르게 만든다. 상인이 바라본 exchange는 더 실감난다. 닫는 시간 직전 어제 적립된 포인트의 일부가 오늘 총매출에 상계 처리되고 세금, 봉사료, 물류 분담금은 정해진 비율대로 자동 분할된다. 한 번 장애가 나면 지갑은 오프라인 모드로 거래를 안전하게 임시 저장했다가 연결이 복구되면 묶음 전송한다. 환불이나 분쟁이 생길 때는 에스크로가 열리고 신원과 영수증의 교차 검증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오해를 짧게 만든다. 긴 주소 문자열 대신 이름 기반 라우팅이 보편화되면 실수는 더 줄어든다. 그게 바로 쓰는 화폐가 작동하는 네트워크로 승격되는 순간이다. 무게중심은 점점 화면 아래로 내려앉고 사용자는 시스템을 의식하지 않고도 시스템을 통과한다. Interlink Network는 화려한 슬라이드가 아니라 영수증 길이, 줄 서는 시간, 환불 처리 속도 같은 생활 지표를 모은다. 소음 대신 신호, 약속 대신 데이터, 파이와 나란히 놓고 보면 더 뚜렷해진다. 이제 exchange의 의미는 분명하다. 가격을 키우는 레버가 아니라 사용을 키우는 루버, 유동성을 외부에서 빌려오는 대신 내부에서 발생시키고 필요한 만큼 밖으로 흘려보내는 밸브. 이 밸브가 있어야 폐곡선 경제가 공진을 시작한다. 개발자는 정책형 지갑, 이벤트 로그, 도메인 기반 결제 에스디케이를 조합해 매장과 앱 커뮤니티의 경계를 낮춘다. 청소년 한도, 가족 공용 지갑, 기업 다중승인 같은 정책은 유아이의 작은 스위치로 구현되고 권한은 역할에 묶인다. 지역마다 다른 규정은 파라미터로 정리되고 리스크는 사전 설정으로 흡수된다. 사용자는 지갑을 열 때마다 엄지와 얼굴만 내밀면 된다. 권한의 범위는 명확하고 거절과 철회는 버튼 하나다. 무엇을 바꿔야 할지는 이미 알고 있다. 어디에 상장될까를 기다리는 습관에서 어디서 쓰이고 있나를 확인하는 습관으로. Exchange는 그 두 질문의 경로를 사용성 쪽으로 살짝 비틀어준다. 이 버튼이 넓히는 길은 생각보다 구체적이다. 학원비 분할 송금, 지역 장터의 소액 정산, 동네 체육관의 멤버십 자동 결제, 단골 카페의 도메인 결제, 공방의 공동 구매, 모두가 가격 그래프를 보지 않고도 알아차릴 수 있는 변화들이다. 커뮤니티의 역할은 여기서 커진다. 신뢰할 수 있는 상인을 추천하고 루머 대신 사례를 모으고 실패 사례도 함께 고친다. 지갑의 설계자들은 장애 복구 훈련을 반복하고 다국어 접근성, 오프라인 유엑스를 더한다. 규정 준수팀은 가이드라인을 공개하고 변경점을 앞에 놓는다. 서류보다 흐름이 먼저 움직인다. 상장 소식이 한 줄 띄어졌던 날보다 오늘 작은 가게의 줄이 반박자 짧아진 날이 더 기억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 Exchange는 거래소를 대체하려는 오만이 아니라 거래소에 기대지 않는 자립의 문법이다. 외부 유동성과의 연결은 열려 있지만 내부 순환이 먼저 단단해야 흔들리지 않는다. 파이는 버튼 하나에 이 철학을 압축해 담았다. 쓰는 사람이 늘어나고 받는 사람이 늘어나고 다시 쓰는 사람이 늘어나는 루프는 조용하지만 강력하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사실 하나, 이 버튼은 코어팀의 선언으로 완성되지 않는다. 당신의 결제, 나의 송금, 우리의 정산이 모여 스스로 완성된다. 우리는 이미 충분한 단서를 손에 쥐고 있다. 지갑 안 작은 원, Exchange라는 이름을 가진 출구, 그리고 결제를 마친 뒤 손끝에 남는 진동. 파이가 정말 화폐인지 묻는 질문은 그래프가 아니라 영수증과 사용성으로 답해줄 것이다. 그리고 그 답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는다. 당신이 오늘 무엇을 눌렀는지가 내일의 루프를 만든다.